새가족 이야기 오늘 일곱 번째 이야기 순서입니다. 제목은 이 세상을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하나님이 계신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라는 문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로마서에 있는 성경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하나님은 그분 자신에 관한 기본 진리들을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온갖 곳에 그분의 지문을 남기셨습니다. 볼 수 있는 눈만 있으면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철학자들은 고맙게도 이 지문들을 크게 네 범주로 묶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주적인 지문입니다. 바울에 따르면 피조세계가 하나님에 관해 알려주는 것 중 하나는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입니다. 이 주제는 세상에서 가장 기본적인 질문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왜 세상은 무가 아니라 뭔가가 존재하는가? 그리고 최초의 뭔가는 어디에서 왔는가? 빅뱅이 우리 눈에 보이는 만물의 복잡성을 낳았다고 하더라도 그 빅뱅은 무엇에서 비롯됐는가? 무 곱하기 무는 모든 것이 될 수 없다 보다 더 자명한 사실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영 곱하기 영은 언제나 영입니다. 영 곱하기 영이 알카오네우스 은하나 인간 디엔에이 세포가 될 일은 절대 없습니다. 무신론 사상가 고 칼 세이건이라는 사람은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수천억 년 전 우주의 중심에서 물질이 폭파해서 우주의 모든 것이 생겨난 과정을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폭발한 물질들은 어디서 온 거죠? 프로그램 진행자가 묻자 세이건은 대답했습니다. 바로 그 부분이 과학의 한계입니다. 그 대답이 너무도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정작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에 답을 회피했으니 말입니다. 진화론이 인간 경험의 모든 복잡성과 아름다운 신비 설명해 줄 수 있다 해도 영 곱하기 영으로 뭔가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은 여전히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 한 가지 질문, 그 모든 것이 어디에서 왔는가를 과학이 답할 수 없는 불가사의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말은 아무리 생각해도 부당하게 느껴집니다. 우리 세대의 가장 유명한 무신론자인 리처드 도킨스도 무한한 무에서 빅뱅이 일어났다고 믿기 위해서는 믿음의 도약이 필요하다는 점을 인정합니다. 누구든 진리를 솔직히 탐구한다면 열대우림이나 산호초, 우주처럼 일어나기 힘든 지독히 낮은 확률의 사건들을 설명해야만 합니다. 자연 선택은 그 설명이 될 수 없습니다. 물론 아직도 아무도 더 나은 설명을 생각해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발견되지 않은 다른 설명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도킨스는 다윈의 진화론이 생물학적인 설명을 제시하지만 우주론, 궁극적인 기원에 대한 답을 주지 못한다는 점을 인정합니다. 그는 우주론은 또 다른 다윈을 기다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원시 물질들이 어떻게 생명체로 진화했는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물질들이 어디서 왔는지는 전혀 모른다고 인정합니다. 단, 언젠가는 인류가 그것을 알아낼 것이라고 자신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맹목적인 믿음의 도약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바울의 대답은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왔다는 것입니다. 뭔가는 영원해야만 합니다. 무한히 그 근원을 향하여 뒤로 계속 거슬러 올라갈 수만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영원한 것은 물질적인 것이거나 혹은 비물질적인 신적 영역인 것이어야 합니다. 물론 그것의 존재를 직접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뭔가가 존재하거나 하나님이 존재하신다고 믿는 편이 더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무가 아니라 뭔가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영원하고 비물질적인 설계자가 이면에 있음을 시사하여 줍니다. 물론 우리는 그 신이 이 모든 일을 일으키기 위해 어떤 메커니즘을 사용했는지 알 수 없지만 말입니다.
요지는 우리가 시스티나 성당이나 타지마할 혹은 세이스피어의 작품을 보고서 우연의 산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면에 설계자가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압니다. 피조세계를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예술작품이라고 느낍니다. 피조세계는 하늘의 예술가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목적론적 지문입니다. 목적론이라는 명칭은 우주에 목적이 있어 보인다는 사실에서 비롯했습니다. 최소한 우리의 우주는 설계된 것처럼 보인다. 나아가 우리를 위해 설계된 것처럼 보입니다. 예를 들어 생태학자들은 생태계가 극도로 정교하다는 사실에 주목합니다. 그들은 공기 중의 산소 농도가 단 육 퍼센트만 떨어져도 우리 모두가 질식해서 죽는다고 말합니다. 산소 농도가 사 퍼센트만 올라가도 지구는 거대한 불덩이로 변해 우리 모두는 화염 속에서 죽게 됩니다. 무시무시한 사실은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단 영 점 오 퍼센트만 높아져도 이 세상은 오 분으로 변합니다. 반대로 이산화탄소 농도가 영 점 영이 퍼센트만 낮아져도 대기 자체가 사라집니다. 그러면 더 많은 죽음이 발생합니다. 이번에는 태양계를 봅시다. 우주학자들은 지구가 태양의 이 퍼센트만 더 가까워져도 너무 뜨거워서 물이 존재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지구가 정확히 이십삼 점 오 도로 기울어 있지 않으면 온도가 너무 극단적이 되어 우리 모두는 죽게 됩니다. 목성이 현재의 크기가 아니라면 지금보다 만 배는 많은 소행성이 지구와 충돌해서 우리 모두는 죽게 됩니다. 어느 저자는 우리 태양계의 이 놀라운 우연에 관해 생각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존재는 사실상 불가능한 기적인 정도가 아니라 상상할 수 있는 가장 황당한 기적입니다. 옥스퍼드 대학교 수학자 존 레녹스는 우리 생태계의 존속이 마치 사수가 관측 가능한 우주에서 이십억 광년 떨어진 곳에 있는 동전을 맞추는 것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지구에서 생명이 번영할 수 있는 우주적인 조건이 우연히 갖추어질 확률은 삼십 개의 면도날을 공중에 던져서 그 모두가 날쪽으로 서고 나아가 그 위에 코끼리 같은 것이 올라올 확률과 비슷합니다.
망원경을 놓고 현미경을 설치해도 분자 차원에서도 똑같이 기가 막힌 복잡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디엔에이 가닥도 놀랄 정도로 복잡합니다. 디엔에이가 우연히 발생했다는 말은 잉크 공장에서 폭발이 일어났는데 우연치 않게 셰익스피어의 작품들이 탄생했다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앨버트 아인슈타인 이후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자라고 할 수 있는 고 스티븐 호킹, 그는 기독교 신자가 아니다. 이 스티븐 호킹은 원자의 구성에 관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현재 우리가 아는 과학의 법칙은 정확한 비율들을 많이 포함하고 있다. 예를 들어 전자들의 전하 크기나 양자와 전자의 질량 비율 같은 것들이 그렇다. 놀라운 사실은 이런 숫자들의 값이 생명의 발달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정교하게 조정된 것으로 보인다는 점이다. 익숙한 주제로 돌아가 보면 양자와 전자가 정반대의 전하값, 각자 별개로 측정된 값입니다. 이것을 가지지 않으면 원자는 구성될 수 없고 우리는 죽기는커녕 존재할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것을 골디락스 원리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우주는 우리가 생존하기에 딱 맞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조금만 바뀌어도 아무도 존재할 수 없다는 겁니다. 혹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운이 좋은 거야. 수십 조의 행성계 중에서 우리가 우연히 모든 것이 딱 맞는 행성계 속에 놓이게 된 거야. 하지만 과연 그것이 가능할까요? 수학자들은 그렇다고 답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확률이 지극히 작기는 하지만 가능하기는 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동전 하나를 던져 천 번 연속으로 앞면이 나올 가능성은 극도로 낮습니다. 십억 명이 줄을 서서 십조 년 동안 각자 일 초에 한 번씩 동전을 던져야 연속 천 번을 이룰 가능성이 조금이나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수십 조의 행성계 중에서 모든 조건이 완벽한 딱 하나의 행성계 속에 있다는 말입니까? 충분한 시간이 지나 모든 조건이 완벽해져서 지금 우리가 자신의 엄청난 운에 감탄하고 있다고 말하는 겁니까?
일부 과학자들도 환원 불가능한 복잡성 같은 요인들로 인해 이것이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이런 요인들로 인해 아무리 수십조 년이 지나도 무작위적이고 맹목적인 힘들이 우리 몸과 생태계 같은 복잡한 구조를 설계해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론적으로 가능한지 따지는 것보다 우리의 행성이 엄청난 행운의 산물이라는 것이 우리가 보는 모든 것에 관한 가장 단순하고도 설득력 있는 설명인지 따지는 편이 더 합리적일 것입니다. 내가 볼 때 그런 결론에 도달하려면 그것을 믿기 원하는 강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우리 중에 그런 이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는 다음 기회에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도덕적 지문입니다. 우리 모두의 내면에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려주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옳고 그름을 이해하고, 물론 무엇이 옳거나 그른지에 관한 의견은 다르지만 모든 스스로 옳다고 믿는 바대로 살지 못할 때는 죄책감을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느낌은 지구상의 모든 인간 문화 속에서 발견됩니다. 바울은 이 현상을 마음에 새긴 율법이라고 부릅니다. 바울은 심지어 성경이 없는 곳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양심에 그분의 법의 기본적인 형태를 새겨 넣으셨다고 주장합니다. 나는 이런 도덕관념이 진화가 요구하는 적자 생존의 메커니즘을 통해 형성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도덕이 사실상 자기 방어 기제이며 우리가 그 기제를 후손에게 물려주고 그것이 덕목으로 포장된다는 설명은 전혀 신빙성이 없습니다. 우선 옳고 그름에 대한 관념과 올바르게 살지 못할 때 찾아오는 죄책감은 모든 인류 문화에서 볼 수 있지만 동물의 왕국에서는 볼 수 없습니다. 쥐를 한참 잔인하게 갖고 놀다가 잡아먹은 뒤에 침대 밑에서 훌쩍거리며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말아야겠어 라고 다짐하는 고양이를 본 적이 있습니까?
당신과 나는 동물의 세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도덕적 나침판을 지니고 있습니다. 적자 생존은 이 상황을 만족스럽게 설명해 줄 수 없습니다. 우리 종이 경쟁 종들을 무찌르면서 현재의 자리까지 왔다면 우리끼리의 폭력이 잘못이라고 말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처사입니다. 그것은 종차별주의처럼 들립니다. 성경의 답은 우리 내면의 도덕관념이 옳고 그름을 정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그분의 형상을 불어넣으신 하나님에게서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믿든 믿지 않든 우리는 그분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 적자 생존이 다양한 종의 다양한 특성이 생존하는 이유를 설명해 줄지는 모르지만 인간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적자 생존이 도덕의 근거라는 개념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힘없는 아이에게 성폭력을 가하는 것이 단순히 종의 번식에 이익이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악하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압니다. 크게 네 번째 지문은 갈망의 지문입니다. 우리 안에는 물질 세계를 초월한 것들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갈망합니다. 우리는 의미를 갈망합니다. 우리는 언젠가 우리의 존재가 그냥 끝나버리는 상황을 바라지 않습니다. 월터 아이작슨은 애플의 전설적인 공동 창립자 스티브 잡스의 결정판 전기를 썼습니다. 아이작슨에 따르면 자칭 불교도였던 잡스는 죽기 몇 달 전부터 삶의 의미와 하나님에 관한 질문과 씨름하기 시작했다고 전합니다. 하루는 그의 뒤뜰 정원에 앉아 있는데 그가 하나님에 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아이작슨은 그렇게 회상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끔 하나님의 존재가 믿겨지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해요. 오십 대 오십이라고 할까요? 하지만 암에 걸린 뒤로 더 많이 생각하게 되네요. 그리고 좀 더 믿어져요. 아무래도 내세를 믿고 싶기 때문인 것 같아요. 죽으면 존재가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고 믿고 싶네요. 우리가 쌓은 지혜가 어떤 식으로든 살아남았으면 좋겠어요.
그는 잠시 말을 멈추었다가 이내 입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on off 스위치 같아요. 딸깍하면 사라지는 거죠. 그는 다시 뜸을 들이다가 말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애플 기기들의 on off 스위치를 달기 싫어하는 겁니다. 잡스가 이런 생각을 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생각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에 그분의 지문, 영원한 능력과 신성을 찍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주제에 관한 씨에스 루이스의 글은 더할 것도 뺄 것도 없습니다. 갈망을 충족시킬 방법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피조물들은 갈망을 타고나지 않을 것입니다. 아기는 굶주림을 느낍니다. 그것은 음식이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새끼 오리는 헤엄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물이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성욕을 느낍니다. 그것은 성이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이 세상의 어떤 경험으로도 충족시킬 수 없는 갈망이 있다면 가장 그럴듯한 설명은 내가 다른 세상을 위해 지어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쾌락도 그 갈망을 충족시킬 수 없다면 그것이 우주가 사기라는 증거는 아닙니다. 세상의 쾌락은 그 갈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갈망을 자극함으로써 진짜를 가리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닐까요? 무신론은 이런 갈망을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 제발 그만 징징거려. 우주 속에서 네 외로움을 받아들이라고. 용감하게 좀 굴어. 이십 세기 가장 유명한 무신론자 철학자 알베르 까뮈는 이것을 삶의 부조리라고 불렀습니다. 신이 없는 우주에는 소망 없이 그저 죽음에 대한 의식적인 확신만 있다. 그에게 삶은 존재하지도 않는 의미를 찾는 한편의 길고 비극적인 희극이었습니다. 반면 사랑으로 가득하신 하나님, 우리가 그분을 알고 영원히 즐기도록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면 사랑, 의미, 소망을 향한 우리의 갈망은 헛되지 않습니다. 이런 갈망은 부조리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을 향한 갈망은 우리가 이런 것을 누리도록 창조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가리킵니다. 이천구 년 영국의 저널리스트이자 전기작가이며 사상가인 철학계 거물 에이엔 윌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신론은 우연히 발생한 화학물질들의 움직이는 덩어리, 곧 당신과 내게 어떻게 사랑이나 영웅적인 행동, 시적 표현이 능력이 있는지에 답해주지 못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도 영웅적 행동도 시적 표현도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매우 심각한 하자입니다. 지극히 무신론적인 데이트 신청을 생각해 보십시오. 내 유전자로 볼 때 당신은 내 디엔에이 번식에 딱 맞는 상대입니다. 당신과 함께 있는 것이 편안하고 기분 좋게 생각되고 스스로 이타적인 사랑을 느낀다는 착각이 들도록 내 시냅스들이 정렬되었어요. 그러니 나와 교미를 하는 게 어때요? 어떻습니까? 로맨틱합니까? 우리는 이런 식으로 살지 않습니다. 본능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삶에 뭔가가 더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이 하나님에 관한 완벽한 증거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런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가리키는 단서입니다. 이런 것은 하나님의 지문들입니다. 물론 지문은 위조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문을 위조된 것으로 보려면 그럴 만한 확실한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로마서 일 장에서 바울은 하나님에 관한 논리적인 증거를 구성하기보다는 쉽게 알아볼 수 있고 합리적인 지성의 소유자라면 인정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제문들을 가리킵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집에 와서 아내가 쓴 메모를 발견합니다. 여보, 생일 축하해요. 이따 와플하우스에서 만나요. 편지에는 나만 아는 애칭과 함께 아내의 사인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집 밖으로 유인한 뒤에 집을 털기 위해 아내의 사인을 정확히 흉내내고 내가 아내에게 사용하는 특별한 애칭을 운 좋게 알아냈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요즘 워낙 도둑이 많으니까 운이 나쁘면 그런 도둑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 메모에 대한 가장 그럴듯한 설명일까요? 바울의 요지는 피조세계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기 위해서는 그럴 만한 강한 이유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음성이 충분히 명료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즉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우주와 여기 내 안에 창조주가 만물의 이면에 계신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흔적이 충분합니다. 바울은 이 점을 너무나도 확신해서 그럼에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라고까지 말합니다. 세상이 존재한다는 사실과 세상과 우리의 모습으로 볼 때 하나님의 존재를 그토록 분명히 알 수 있다면 왜 지적이고 사려 깊고 박식하고 존경받는 무신론자가 그토록 많은 것일까요? 하나님이 계신다고 생각하면서도 때로는 그것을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이 왜 그토록 많을까요? 다시 말해 증거가 이리도 강력한데 왜 믿지 못하는 사람이 그토록 많은 것일까요? 다음 강의에서 이 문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소 어렵게 들리는 단어들이 있지만 내용은 사실 알고 보면 쉽습니다. 여러 번 들으셔서 충분히 이해하시고 확신을 가지시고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존재에 관해서 증명해 보인다고 할까요? 충분히 그 지문들, 증거들을 보이고 싶을 때 이런 내용들을 잘 숙지하고 외우셔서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